안녕하세요, 장이장이요.
안녕하십니까, 2프로 이상민입니다.
아유, 말끔해졌네. <laughs> 갈수록 더 멋져.
그래야지 갈수록 좀 나아져야지.
<laughs> 아니, 그나저나 또 누님께서 곰치를 보내주셨다고?
왜 곰치가 우리는 물곰은 먹어봤잖아요. 근데 곰치는 뭔지 모르는데 그냥 한번 먹어보라고 보내줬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
그 전에 그 속초 쪽으로 가보면은 곰치국 시원하게 해놓은 해장국들이 많다고.
아, 저도 거기서 먹이오는 봤어요.
근데 그렇지, 김치 약간 익은 김치 넣고서 팍 끓이고 파나 파 마늘 가진 양념 해서 먹으면 아주 속이 시원한 게 소주 한 병 금방 들어가.
거기서는. 제철에 뭐 나오는 거 있으면 좀 보내줘. 아, <laughs> 그 바닷가 살면 그런 거라도 산골 사는 동생한테 해줘야지. 어떻게 먹어.
알았어요. 하여간 고맙습니다. 들어가자.
이제 불러봐요, 이모.
누님! 어? 어디 가셨어?
어디 가셨는가 본데?
누님, 아유, 더 이뻐지셨네.
어서 와. 아이 씨발놈 또 뭐들 들고 와 뜨거 죽겠구만.
아유, 뜨거워도 이건 먹어야 돼요.
염병하네 야.
이거 있어? 뭐 우리
곰치.
곰치고 조치고 지금 뜨거 사람
아, <laughs>
그때 우리 물곰 먹어봤잖아.
먹어봤지. 곰치가 뭐여? 너무리 곰치인지.
아, 그때 우리 먹었던 거 그런 거 먹어.
아이, 야, 엄청 크다.
씨발놈 그거 생선이고 맘마.
어?
이거 누가 보냈어?
아, 속초 누나 있잖아.
누나가 뭐 어디에 보냈디야?
아, 우리 먹으라고.
동생이랑 먹기도 하지.
아유, 엄청 크다.
뭔 오광단지 같이 생겼어.
이야, 손질 싹 했네.
영락 물맹이 같구만.
그런데 이제 물메기보다는 훨씬 나은 거예요, 이게.
오글 있는 게 비해 지레기를. 아,
이야, 엄청 크다.
엄청 크네 이거.
얌전하게 있어 보냈네.
껍데기랑 다 벗겼구만.
다 벗겼어.
오 씨발 그 들도 못 얻었어.
내가 이렇게 놔두세요.
뭐 만치지 마 내가 할게.
오,
자, 이게 껍질까지 싹 해서 보내드렸네. 이야, 이거 거기 속초 가서 살려면 보통 아무리 싸게 사도 5만 원 이상이야.
이렇게 비싸요?
오, 아, 비싸 이거.
이거 뭐
얼른 요리 넣어 삶아서 먹게.
아니 씻어야지 일단.
하여간 드셔보세요.
아이 씨발 요리 넣으라고.
<laughs> 요거는 애유. 예.
에고 아들이고 에고 저리 간자.
<laughs>
이걸 어떻게 기대하여?
김치를 먼저 넣고 마늘하고, 예? 가진 양념 해서 거기다 먼저
가진 양이 어디가 그냥 끼리서 먹으면 되지.
그냥
김치에다가 푹 끓여요.
이모 그냥 묵은지 김치국 끓이면 돼요.
알았어, 내가 알아서 끼려면 저리 가.
알아서 한다고요?
저리 가 꺼져.
<laughs> 오늘 또 2% 누님께서 또 곰치국을 갖고
어? 뭐?
삶으로 안 녹을라나? 고춧가루 넣어야지.
고춧가루 살짝 넣어요. 국물이 맛있어, 국물이.
왜 이렇게 많이 푼데?
응, 많이 먹어. 2%도.
야, 이거 못 먹어.
먹어, 그냥.
이는 먹고 또 이제 큰일 났네, 이거.
국물만.
아, 이 맛이야. 이 맛이라니까.
시원하네.
맛나네.
시원해.
어? 강원도 맛나. <laughs>
아이고, 이 프로 누님 아주 속이 시원합니다. 아주. 이걸 안 부를 수가 없습니다. 누님 시원하죠?
시원해.
누님 한잔하시오.
조금만, 조금만. 강원도에서 이렇게 김치를 꼭 끼린디야?
그렇게 끓이는데 이게 원래는 사람이 안 먹고 막 버렸어.
옛날에는.
네, 버렸는데 버리다 본 게 어느 날 누가 고기를 못 잡고 갖고 에라이 먹을 것도 없고 갖고 김치나 넣고 한번 그냥 삶아보자 그랬더니 이렇게 시원한 맛이 났대. 갖고 그때부터는 안 버리고 이제 바로 이것도 비싸졌어.
한 15년 전에 우리 딸이 물메기를 막 한 부대를 갖고 왔대야. 근데 엄마 먹을 때 안 먹어다 그런 거 안 먹어 막.
참나, 그때 나를 불러야지. 아유.
근데 이거 먹더라고 이게.
참. 이게 순두부 같아요. 딱 뜨면은 순두부 같이 생겼어.
완전 순두부네, 순두부.
아, 최고야.
그때 우리 집 고칠 때 이장님 물맥이 걸려져 있는 거 있었잖아. 그거 우리 누나가 속초에서 그 많은 걸 보내줬어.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 드시라고 보내줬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드실지 모르니까 <laughs> 계속 말려가지고 집 고칠 때까지 다
아, 옛날에 아버지 살아갖고
그게 처마 밑에 그대로 걸려 있었잖아. 갖고 우리가 나중에 버린 거야 그게.
못 먹지.
못 먹지. 근데 안 드셔보니까 못 드셔.
아, 끝내준다. 이거 봐, 꼭 순두부 같이 생겼어, 순두부.
그런가?
아, 녹아 없어져. 아이고, 좋다.
아니
2% 누님, 속초 한번 갈게요.
이모 언제 쉬는 날 가. 여름에 휴가 안 갔잖아.
나는 평생 하루도 안 쉬어봤어.
그게 힘들다고 이제 하루씩 쉬고 해야지.
나는 곰치 곰치서 시가 곰치가 있잖아. 그런 줄 알았어. 어떤 이게 곰치구만.
이게 물메기보다 좋은 게 곰치요. 이야, 하당.
벌초원이라고 칠난 자로 해.
많이 먹어.
<laughs> 아직도 팔이 떨려갖고 수저 들면 덜덜덜 떨려.
아니, 작년하고 똑같이 좀 해주려고 그랬더니, 아이고, 이장님 다리도 아프신데,
이게 미안한 게 그냥 있는가만.
오지 말라고 다 했다고.
아픈 사람을 거기서 또 부려먹으면 나 욕먹어.
그런 게 그러지.
그 친구 <clears throat> 명수 알죠? 꼭 키우네.
명수.
명수 데리고 가서 명수하고 둘이 해버렸어.
그나저나 누님, 내일 모레가 이제 코앞이 되시오.
응?
명절 어떻게 준비 다 했슈?
명절 돌아온 거 지라는 거 알도 못해 나는.
그래도 준비는 해야지.
명절 돌아오면 뭐죠?
맛있는 거 송편이라도 해야지.
아이고 매워라. 아니에요 송편.
송편도 안 해요? 자,
지금 애들이 먹도 않고 애들이 떡을 안 먹더만.
그나저나 2% 아들 그 효자가 군대가 있으니 눈물 나갔어 또?
뭐 눈물 나. 지금은 군인은 군인도 아니야 지금은.
뭔 눈물 나요 갖고. 그리고 내 친구가 병재 알죠? 병재.
병재? 응.
병재가 <clears throat> 지 막둥이 군대 보내고 나서는 막 울었었더라고.
지 아들?
아들 얘기만 나오면 울어.
병재가?
그러더니 나보고 저번에 전화 와갖고 너는 아들하고 통화하고 막 그럴 때 안 울었니 해갖고 내가 왜?
참.
큰아들 장가 보낼, 아, 저 군대 보낼 때는 너 울도 않고 면회도 한 번 안 간 놈이 막둥이는 그렇게 막 아깝냐 막 울어야 돼? 내가 울어줘야 돼?
참나.
그랬더니 한번 울어주고 그래야 아들이 아빠에 대한 뭐 사랑을 더 느낀다나?
이게 모르는 거야.
<laughs> 내가 어이가 없어갖고 저 울은 거 갖다가 나까지 울려가지고 <laughs> 한 번 하려고 내가 어이가 없어갖고.
아이고.
네 아들 보고 그래서 야, 너 니네 아빠 면회 가면은 그래라. 니네 아빠가 우나 안 우나 잘 봐. 니네 아빠 친구는 막 펑펑 울었디야. 응? 네 아빠는 왜 안 우나? 아빠 왜 안 울어? 한번 해봐.
그래도 하여간 명절에 아들 없으니까 형로도 또 아들 없은 게 혼자 가서 해야 되겠구나.
이번에 이거 보내준 속초 누님은 안 와?
여기 안 오고 이제 바쁜 게 시댁에 갔다가 이제 안 온다고 못 온다고 했어.
2% 누님은 대목 때 더 바쁠 거야.
아, 그래요.
여러분들 그 속초 가시면은 중앙시장에 알죠? 2% 누님 그 가게 다 모아 칼국수예요. 다 모아.
고래 한 마리 보내야 되겠네. 이거 간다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.
아 진짜 곰치국 아주 그냥 끝내주네.
누나, 이제 우리 그까이꺼 제철에 뭐 좀 뭐 나오면 좀 많이 좀 보내줘.
양파를 하나 먹었어.
또 우리가 이렇게 아니 우리가 미안한 게 아니고 우리 구독자님한테 다 모아 칼국수 가주라고 하지 뭐 <laughs> 정말 많이 해주잖아.
미안하잖아. 맨날 보내라고 하면.
누님도 한번 가실래요?
가야지.
겨울에 한번 가게 한가할 때.
겨울에 가요.
응, 그래.
하여간 누님 모시고 갈 때는 다 모아 칼국수집 그때 거기서 만납시다. 미리 얘기할게요. 아니 그나저나 하여간 또 여러분들 명절 오실 때 고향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오십시오.
그 추석 뭐 명절 연휴가 깁니다. 하여간 안전운전 하시고 조심해서 고향들 잘 다녀오시고 양손에는 부모님 생각해서 무겁게 마음은 가볍게 즐거운 마음으로
무겁게 무겁게 소용없어. 돈을 주는 게 최고. 요새 노인들은 돈을 줘야요.
예, 즐거운 마음으로 조심해서 고향 즐거운 마음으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
요즘에는 뭐 양손에 들고 갈 것도 없어. 돈이 최고야, 돈.
아, 그래요?
돈을 줘야 노인네들은.
미자야! 돈을 봉투로 빵빵해서 갖고 오너라. <laughs>
돈이 최고예요, 진짜.
그러지.
뭐 사갖고 와야 소용없어. 먹을 것을 다 이놓은 게.
이모 하여간
하여간 미자는 불편할 거야. 이제 돈 빵빵하게 들어갖고 오라고 했으니까. <laughs>
아니 이모.